이번엔 사용자 단에서 SSL 등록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반 사용자가 직접 SSL 키를 등록하지는 못합니다. 관리자에게 등록을 요청해야 합니다. 그 전에 SSL 키 구매는 직접 해서 관리자에게 첨부 파일로 게시판에 등록을 해줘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KIM YH 로그인해서 키를 본인이 가지고 있다고 했을 경우에 총 3개의 파일이 발급이 됩니다. 개인 키 파일과 인증서와 CA 파일. 이것들을 인증서라고 그러는데 이것들을 외부에서 구매를 해야 됩니다. SSL 인증서 발급. 인증서를 발급할 수 있는 여러 업체들 목록이 검색을 통해서 나오니까 그것을 통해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그쪽에서 보내준 이 키 파일들을 게시판에 등록을 해서 관리자에게 등록을 요청하셔야 됩니다. 고객센터 글쓰기, 이곳에서 이 인증 키 파일을 첨부 파일을 통해서 등록을 하시면 관리자가 등록을 대행해 주게 됩니다.